미국 보수 진영 대표적 인물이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꼽히던 찰리커크의 암살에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는데요. 그의 추모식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참석을 했습니다. 자, 이 현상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은 10만여 명 정도가 추모식에 몰렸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 자리에서 이제 찰리 커크의 부인이 가해자를 또 용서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또 하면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또 울림을 주기도 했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양껏 추모조차 하지 못하는 그런 분위기가 전 더 안타깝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도 여러 연예인들, 뭐 최시원 씨, 뭐 그다음에 예전에 원더걸스 선예로 활동을 하던 그런 분들도 추모글을 올렸다가 지금 굉장한 비난에 휘말려 있거든요.
네.
근데 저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정치는 둘째치고 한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추모를 하는 것이 왜 문제가 되며, 그런 것들을 오히려 정치적으로 해석해서 공격을 하는 사람들이 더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심지어는 본인의 어떤 잘못 때문이 아니라 이건 암살을 당한 거잖아요. 명백한 피해자고, 사실 이재명 대통령 역시 우리의 적대적인 진영에 있다라고 하더라도 사실 당시에 피습 사건이 있었을 때 모두가 다 말을 아끼거나 안타까워하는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정치적인 성향이 맞지 않다라고 해서 이렇게까지 잔인하게 얘기를 할 수 있겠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오히려 그럴수록 저희 진영, 저희 당, 또 저희 사람들이 더 당당하게 저는 추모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동혁 대표가 또 어제 대구 규탄 집회에 나가서 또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SNS에도 글을 올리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많이 또 화제가 됐는데, 저희가 그런 부분에선 당당하게 나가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찰리 커크가 그 트럼프 행정부에서 정말 지대한 역할을 했다라고 평가를 받잖아요. 사실상 시민사회 젊은 인플루언서로서 저랑 동갑이더라고요. 제가 93년생이고 찰리 커크도 93년생인데 그렇게 헌신을 하면서 정권을 만드는데 혁혁한 공을 세웠고 앞으로 훨씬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인물인데 너무 안타깝게 빨리 별이 져버렸다.
네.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 그에 대한 또 이제 미국 내에서의 또 여러 안타까움이 또 그런 밀려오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이 추모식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커크가 암살되기 직전 한국을 방문했던 일, 그러니까 Build Up Korea 행사까지 이제 소개를 했습니다.
맞아요.
찰리 커크는 대표적인 친한파로 분류되기도 하는데요.
맞습니다.
밴스 부통령의 한국에 대한 적개심을 긍정적으로 바꾼 인물로 평가받고도 있죠.
네.
한국 입장에서는 좀 큰 손실이 아닐까 이런 걱정도 드는데요.
그럼요. 우리나라의 이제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의 핵심 관계자라고 할 수 있는 찰리 커크가 암살당하기 5일 전쯤에 방한을 했었거든요. 당시에 거기뿐만 아니라 이제 그 현충원까지 방문을 했다라고 전해지고, 그 당시에도 우리나라에 대해서 이제 미국만큼 부유한 국가는 아니지만 이런 치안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닮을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서 또 칭찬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나라에 대한 소회를 밝혔는데, 우리나라의 치안을 칭찬하고 돌아가자마자 이렇게 또 미국에서 암살을 당했다라고 하는 것이 또 더 많은 조금 안타까운 감정들을 배가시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뭐 자유대학이라고 하는 또 이제 젊은 조직들이 있잖아요. 그런 대학에서 또 강력하게 또 찰리 커크에 대한 그런 추모 움직임들이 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또 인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도 성조기를 들고 찰리 커크의 죽음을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면서 또 우리나라의 이재명 정권에 대한 적대감과 전혀 별개로 이런 시민사회 움직임에 대해서는 주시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또 메시지를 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또 저희가 잘 그 명맥을 이어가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또 그의 죽음을 다룬 우리 한국의 몇몇 언론들을 보면 극우의 아이콘이었다, 극우 활동가, 극우 셀럽 이렇게 극우라는 표현을 많이 썼거든요.
네.
이게 혐오, 배제, 폭력, 음모론 등과 연결된 부정적인 이미지를 좀 동반하고 있다고 보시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극우라고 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극단이라고 하는 그런 전제를 깔고 있잖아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마가 캠페인을 통해서 집권을 했거든요. 미국이라고 하는 커다란 국가에서 과반을 득표를 해서 집권을 했습니다. 극단이 될 수 있습니까? <laughs> 극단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사람들이 통용되기 어려운 그런 스펙트럼 밖에 있는 사람들을 극단이라고 하잖아요. 집권 세력을 극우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저는 모순적인 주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당시 국민의힘도 이 비상계엄 직후 탄핵 국면에서 대통령의 지지율이 과반에 육박하는 상황들이 있었거든요. 국민의힘의 지지율도 민주당을 역전하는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극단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과연 타당한 것인가? 오히려 보편적인 그런 인식을 공유했다라고 보는 것이 맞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결과적으로 이른바 좌파 진영에서 자신들에게 적대적인 이런 세력들을 공격하기 위한 일종의 수사로 지금 사용을 하는 게 저는 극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이런 것들은 당당하게 맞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개념 정의상으로도 극우라고 하는 것은 극단적인 방법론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나치로부터 출발을 했던 것이 극우라고 하는 그런 정치 철학적인 개념인 건데, 당시 나치는 그 일극 체제를 사실 시스템으로 구축을 하고, 그리고 특정 민족에 대한 적대감을 극단적인 방식으로 표출을 했기 때문에 그런 극단적인 민족주의의 표상이 바로 극우라고 하는 그런 언어적 표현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북한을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극단적인 민족주의자들은 민주당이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자기들에게 해당되는 그런 이야기를 국민의힘에 뒤집어 씌우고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부적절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마찬가지로 찰리 커크가 주장을 했던 것도 안티피씨를 비롯해서 가치적인 담론들을 논리적으로 풀어냈던 것이거든요. 어디에 극단이 있습니까? <laughs> 극단이라고 하는 것은 토론과 그런 논리적인 그런 그 토론을 거부를 하고 물리적인 방법을 동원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건데, 이게 왜 극우가 되죠? 오히려 그 암살범이 극우 아닌가요? <laughs> 극단적인 방식으로, 그러니까 말로 안 되니까 총으로 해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람을 지금 규탄을 해야 맞는 건데 엉뚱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굉장히 안타까운 일인데 사실 이번 찰리커크 추모식에서 눈길을 끈 게 바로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가 3개월 만에 만났다는 건데요.
네.
이번 일을 계기로 좀 머스크가 다시 보수 진영과 함께 움직일 가능성 있다고 보십니까?
네. 뭐 일단 사실 워낙 예측 불가능한 두 사람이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튈지는 알 수 없겠습니다만 사실 미국에서도 이렇게 좀 장래가 창창한 그런 젊은 인플루언서이자 정치인, 시민사회 활동가의 죽음이라고 하는 게 또 이제 보수 진영을 결집시키는 트리거가 됐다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이런 장면도 연출됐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전 이게 우리나라에 미칠 영향도 지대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렇게 말로 안 되면 총기까지 동원하는 극좌 세력들로부터 이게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또 국제 사회를 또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 보수 당이 무엇보다 뭉치고 함께 가고자 하는 것이 중요하다. 아마 그런 인식이 지금 미국에도 발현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